안녕하세요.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오늘 삼성중공업 굉장히 많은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요즘 이 조선업 주가가 조금 흔들리면서 이 슈퍼사이클이 끝난 거 아니냐는 얘기부터 지금이 혹시 기회일까 아니면 매도를 하고 빠져나가야 하나까지 말이 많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삼성중공업의 이 수급 흐름과 이 조정의 전체적인 의미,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떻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될지까지 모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지금 하락이 진짜 위기인지 아니면 전략적인 매매 방법을 취해야 될지 명확히 판단이 서실 겁니다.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영상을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거기에 리스크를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이슈 내용에 빨, 발빠르게 대처해야 되고, 그리고 이 수급의 현황, 그리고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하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대부분이 직장인 투자자 혹은 자영업자분들이 대다수이시잖아요. 우리 투자자분들 이 내용 다 알고 계셔도 시간이 없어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못 짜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이 모든 걸 판단을 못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내용 체크 안 하시고 매수를 진행했을 때 어떻게 됐나요? 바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손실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이슈 내용들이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도 무료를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문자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저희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일단 조선업 전체, 시장 전체의 흐름부터 짚어봐야 되겠죠. 최근 조선업 주가가 하락한 가장 큰 배경은 이 글로벌 선박 발주량이 급감했다는 내용 때문입니다. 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유월 한 달 기준 글로벌 발주량은 전년 동월 대비 팔십일 퍼센트 급감을 했고요. 일월에서 오월 누적으로도 작년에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러자 시장에선 이거 이 슈퍼사이클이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전체적인 조선업의 업황의 하락세가 아니라 이 발주 템포 조절이라는 점이에요. 어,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과거 슈퍼사이클은 평균 육 년에서 칠 년 정도로 이어졌는데요. 현재 시점으로는 아직 중반 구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수주도 중요하지만 이 수주의 질이 더 중요해진 시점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한국 조선사들은 지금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선별 수주 중이죠. 특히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초대형 운반선, 그리고 컨테이너선 등 이런 선박들은 단가 자체가 높죠. 그리고 기술 장벽도 큽니다. 실제로 유월 한국이 오만 팔천 씨지티, 그리고 중국이 이만 칠천 수준, 이 수익성과 난이도 모두 한국이 어, 앞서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포함 이 국내 조선사 알고 계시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은 이미 몇 년간 업황 악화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전망을 어, 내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삼, 사 년치 일감을 확보한 상태이고 당장 발주량이 줄더라도 이 실적에 대한 공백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기대감이 조금 꺼지면서 의도적으로 이 내용들을 알고 있는 외인의 세력이 어, 조정을 주는 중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어, 그럼 이제 삼성중공업의 이 수급 흐름, 어, 최근에 조정 이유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 증권사 순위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오월부터 어, 칠월까지의 메이저 주체들의 매수량을 확인을 해보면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그리고 많은 메이저 증권사들이 현재까지도 순매수를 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어, 물량이 나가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오월 초부터 이 저점 매집을 통해서 한번 끌어올린 유월 십칠일까지의 물량을 확인을 해보시면 유월 중순까지도 계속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유월 십팔일부터 흐름이 완전히 달라졌죠. 이 수익 구간에 진입한 메이저들이 일부 물량 정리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이피모건 서울, 그리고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등 많은 메이저 증권사들이 일부 물량 정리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완전한 exit가 아니라는 점이죠. 제가 오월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죠. 아직도 핵심 물량은 그대로 들고 있고 일부 비중만 전략적으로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주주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를 하고, 그리고 본인들은 이 평단 압축을 위한 전형적인 어, 기술적 조정 구간입니다. 메이저들은 당연히 어, 평단이 낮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육십 일선으로 빠져도 수익권 유지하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공포를 유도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투자자 물량을 털어내고 본인들은 다시 저점에서 물량을 재매집하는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수급을 체크를 해봐도 이 메이저 증권사의 재집중 흐름은 아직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 기관도 본격적인 매수 전환이 나타나진 않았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를 진행하시면 안 되고 홀딩 전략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섣불리 절대 매수를 진행해서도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진입 타이밍이 아니라 지켜보는 타이밍입니다. 어, 이 수급이 집중되고 다시 기술적 반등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진입하는 게 가장 어, 합리적인 전략이 될 수 있겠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미 저항 구간이었던 곳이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지 못하고 조금씩 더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도 이십 주선까지는 조정을 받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현재 관망하는 포지션을 취하는 게 맞고, 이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왔을 때 추가적인 매수를 노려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삼만 삼천 원대 혹은 더 높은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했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전략적인 방법을 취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끌고 올라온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십 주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그 구간에서 바로 매수를 어, 진행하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전체적인 수급의 현황을 파악을 해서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수급의 주체가 외인인지 혹은 기관인지 아니면 메이저 증권사의 수급이 명확하게 들어오는지 파악을 완벽하게 하시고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장의 흐름을 체크를 하고 이슈 내용들을 명확하게 파악을 한 뒤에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이 내용 다 알고 계셔도 시간이 없어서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대부분이 이 직장인이시거나 혹은 자영업자분들이 많으시죠. 이분들 이 내용 알고 계시더라도 시간이 없어서 내용을 체크 안 하시고 매수를 진행한 경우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 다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손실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슈 내용들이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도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조선업 발주량이 급감한 사실은 맞습니다. 그로 인해서 시장이 잠깐 흔들렸고 그걸 이용해 어, 메이저 증권사들이 주가에 하방 압력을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하지만 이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은 아직 끝났다고 보긴 이릅니다. 한국 조선사들은 이미 수익성이 높은 고부가 수주 중심이고 삼성중공업도 이미 삼 년에서 사 년치 일감은 확보한 상태입니다. 현재는 메이저 증권사들이 오월에서부터 저점 매집을 통해서 유월에는 주가의 상승을 견인을 했고 유월 십팔일부터는 이 전략적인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투매를 유도하고 본인들은 평단 압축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메이저 수급은 아직 완전 이탈이 아니고요. 지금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관망 그리고 수급 재집중 시점부터 어, 선별적으로 진입하는 전략을 수정해 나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삼성중공업 관련된 현재 조선업 시장의 흐름, 거기에 더불어서 이 수급, 거기에 조정의 숨은 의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락으로 인해서 보여지는 숫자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그 안에 있는 이 의도와 전략을 먼저 읽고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짜고 나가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